이 솔로몬의 잠언이라고 이렇게 딱 했을 때는 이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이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들아라는 표현을 통해서 자기가 경험하고 자기가 배웠던 것을 직접적으로 전해주는 어떤 그런 개념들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 솔로몬이 이거를 이렇게 한순간에 한꺼번에 다 썼다기보다는 했던 말들을 이렇게 기억하여서 그것을 이렇게 편집해서 놓은 것이기 때문에 어떤 단락을 어떻게 읽냐에 따라서 이야기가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이제 말씀을 잘 들여다보면 이제 두 절씩 이제 합쳐져서 그 의미가 더 빛나는, 그 의미가 더 명확해지는 말씀들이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솔로몬은 이 지혜의 실제 편을 우리에게 다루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혜가 우리의 삶 속에서 어떻게 발휘되고 또한 이 지혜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달라져야 되는가. 그래서 실제적인 지혜의 삶에 대한 모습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 아주 대표적인 두 가지 주제를 다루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돈에 대한 얘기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은 말에 대한 얘기입니다. 사실 우리 삶 속에서 말만 잘해도 돈만 잘 다스려도 사실 우리의 삶이 지혜롭다고 말을 들을 수밖에 없죠. 우리가 너는 왜 그렇게 지혜가 없냐라는 말을 듣는 것도 결국 잘 생각해보면 말을 잘못하거나 돈을 잘못 굴려서 그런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솔로몬이 우리에게 오늘 전하고 있는 실제적인 이 지혜의 삶, 돈에 대한 지혜, 그리고 말에 대한 지혜는 도대체 무엇일까? 우리 함께 우리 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오늘 이 재물에 대한 이야기를 분명히 하고 있는데 세상에도 이 돈에 대한 처세나 좋은 이야기들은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들과 잠언에 나오는 이야기들은 분명히 차별이 있어요. 되게 비슷하게 보이지만은 그 근본이 다르고요. 그 목표가 또 다른데요. 특별히 이제 그냥 재물을 어떻게 모아라, 재물을 어떻게 사용해라, 또 재물을 어떻게 다뤄라, 뭐 이런 식의 얘기를 가지고 잠언을 보기 시작하면 세상의 얘기하고 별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이 잠언에는 이 두 가지의 방법을 대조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앞에서 계속해서 흘러오는 것인데요. 지혜로운 자의 모습, 지혜 없는 자의 모습. 바로 그것은 하나님과 관계가 있다고 그랬지요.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 있는 돈, 하나님과 관계없는 돈, 그리고 그것은 지혜요, 반대는 어리석음이요. 이렇게 이것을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전제는 불의의 재물, 하나님이 없는 돈은 아무리 많이 모아도 어떻게 해요? 무익하다라고 합니다. 반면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돈은 공의의 재물인데 그건 어떻게 해요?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한다. 이런 그 대전제를 가지고 이 돈에 대한 얘기를 적어나가게 됩니다. 자, 우리 함께 같이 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 말씀입니다. 시작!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오늘 말씀을 보니까 게으르면은 가난해지고 부지런하면 어떻게 돼요? 부자가 된다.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에요. <laughs> 그렇죠? 요즘엔 조금 달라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예전에는 열심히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 시대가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열심히 해도 손에 쥐는 게 별로 없는 수 있어요. 오히려 템벙템벙 노는 것 같으나 뭐 어떻게 뭐 하나 해갖고 갑자기 부자가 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걸 우리가 진정한 부자라고 얘기 안 하고 뭐라고 합니까? 졸부라고 하죠. 졸부. 한국의 이 부자들하고 미국의 부자들이 미국은 좀 그럴까요? 유럽의 부자들이라고 할까요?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 처사와 개념이 좀 다릅니다. 우리는 좀 부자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많죠. 그 이유가 뭐냐면 졸부가 많기 때문이에요. 반면에 이제 유럽이나 아니면 미국에서 특히 유대계에 있는 그 이제 부자들을 보면 존경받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그 사람들은 분명한 이제 졸부는 아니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졸부와 존경받는 부자, 존부라고 합시다. 존부와 졸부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 했을 때 이 사람들은 공통적으로는 다 열심히 살아요. 그래서 열심히 돈을 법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그 우리나라를 주름 잡고 있는 그 삼성, 그죠? 이재용 씨, 뭐 나름 열심히 사실 거예요. 그리고 그 아버지인 이건희 씨, 그리고 그 아버지인 기억나세요? 누군지요? 예. 어떻게 이 회사가 커졌는지 아시죠?
사카린 그 밀수에서 커진 회사예요. 사실 이게 맨 처음 시작은. 그런데 어쨌든 되게 열심히 살았어요. 정주영 씨도 마찬가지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열심히 살아서 돈을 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세상의 이야기하고 같은데, 오늘 이 이야기를 4절에서 보는 게 아니라 4절과 5절을 같이 보면 조금 얘기가 달라져요. 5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지금 이것은 이 두 가지의 말을 동시에 읽어보면 어떠냐면은 첫 번째는 뭐냐면, 사람이 근면해야 잘 산다. 근면해야 돈 잘 번다. 이렇게 얘기인데, 이 10절 5절에 보면은 여름에 거두는 자, 그리고 추수 때에 거두지 않는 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여름에 거둔다고 얘기를 했을까? 여름에는 삽질을 해야죠. 그죠? 그리고 추수 때에 자는 인간이 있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해석을 조금 더 깊게 히브리적으로 해석을 하면 이렇게 해석이 돼요. 뭐냐면은 씀씀이에 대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어놓고 양식을 많이 비축을 해놓고 진짜 써야 될 때 쓰고 쓰지 말아야 될 때는 안 써야 되거든요. 그리고 정말 소비할 때는 화끈하게 하고, 아니면은 절약할 때는 정말 화끈하게 또 하지 말고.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가장 힘들었던 시기가 언제입니까? 보릿고개죠. 보릿고개에 구유를 해갖고 뭐 제주도민들 또 이 많이 먹였던 그 김만덕인가요? 맞나요? 거상이죠. 거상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그 사람이 돈을 많이 벌어서 그런 게 아니라 제대로 썼기 때문인데요. 돈의 씀씀이도 마찬가지인데, 근면하면 돈이 잘 벌리는 거는 뭐 예나 지금이나 어느 정도에 맞는 얘기지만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중요하죠. 정말 기묘할 때, 정말 필요할 때, 남이 쓰지 않는 그 여름과 같을 때에 그것을 거두어서 나누고 살리는 일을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진정한 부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돈을 주셨을까? 돈은 참 유혹도 있고 돈을 통해서 타락도 많이 하는데 하나님이 돈을 주신 이유는 제대로 쓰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제 그 아침부터 저녁까지 박스를 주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심지어 이제 그 강남에 가도 그런 분들이 꽤 있어요. 근데 그 집을 이제 따라가 보면 되게 잘 사는 집이 의외로 많아요. 정말이에요. 예, 그런 일화도 여러 가지 있고요. 근데 왜 그거 하시냐고 물어보면은 뭐라도 해야 이게 낫지 않냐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저는 그래서 박스 줍는 일이 나쁜 일이라고 생각을 안 해요. 잘 사는데 박스 줍는 일은 그게 꼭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해요. 근데 그거를 정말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지 난 되게 되게 궁금한 거죠. <laughs> 그러니까 모으기 위한 돈이면 그걸 못하러 모으겠어요. 죽으면 다 땡인데. 그래서 진정으로 잘 사용하고 쓸 때 쓸 줄 아는 사람, 하나님이 원하시는 데 쓸 줄 아는 사람이 그것이 진정한 이 공의의 재물, 하나님이 원하시는 재물을 모으는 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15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입니다. 시작. 부자의 재물은,
부자의 재물은 그의 견고한 성이요 가난한 자의 궁핍은 그의 멸망이니라.
지금 보니까 이 이야기도 좀 비슷한데요. 돈을 모으면 뭐하나 얘기했었을 때 부자의 재물은 견고한 성이다. 왜요? 돈을 많이 쌓아두면 아무래도 든든하다라는 소리죠. 이러니까 돈을 많이 모으고 또 어떻게든지 나중에 나이 들면은 자식 새끼를 어떻게 믿어요. 그러니까 돈이라도 통장에 두둑해야 좀 뭔가 되고, 그래야 뭐 한 푼이라도 줄 것 같으니까 자식 새끼들이 오고 뭐 이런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죠. 실제적으로 그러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제 돌아가시기 전에 계산기 막 두들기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사실. 그러니까 이 말만 딱 보면 그래, 돈이 있어야지. 돈 없으면은 이게 뭐 되겠어? 이런 얘기 같아요. 근데 이 말도 밑에 있는 그 다음 절 16절하고 같이 읽으면 전혀 다른 얘기가 됩니다. 우리 함께 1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그런데 이렇게 든든한 그 성과 같다고 그러는데 왜 든든하냐에 대한 이야기를 던지는 거죠. 뭐냐면은 생명에 이르기 때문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 생명에 이른다는 소리는 무엇일까요? 한마디로 어떤 사람이 돈을 모아서 그 씀씀이가 좋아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그 씀씀이의 목적은 바로 살리기 위한 목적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돈은 어떻게 써야 되느냐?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기 위해서 쓰는 게 맞아요. 제가 미국 갔었을 때 되게 인상 깊게 본 이 모습들이 있는데, 여러분 미국을 가보면요, 안 좋은 게 정말 많아요. 일단 쥐새끼가 너무 많아요. 어떤 쥐새끼는 요만한데 어떤 쥐새끼는 토끼만 해요.
쥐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정말 짜증나고요. 그다음에 미국은 의외로 집이 별로 안 좋아요. 그리고 집이 되게 비싸요. 그래서 내가 이런 데서 살아야 돼. 요즘 우리나라가 거의 그 집값이 됐어요. <laughs> 거의 뭐 그 정도 수준인데. 그런데 미국이 정말 좋은 게 두 가지인데, 그 차 타고 한 20분만 나가도 자연이, 무한한 자연이 쫙 펼쳐져요. 그래서 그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게 있고요. 두 번째가 뭐냐면 도서관이 아주 최고예요. 도서관을 가보면 아주 작은 동네 도서관이라도 그 시설과 또 그 비축한 여러 정보의 양과 책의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막 그 아이들이 와서 그것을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활용하기 위해서 있으면 그 발론티어라고 그러는데 도우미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흥미로운 게, 그러면 그게 뭐 돈이 있어 보이지도 않는 그 동네에 어떻게 그렇게 큰 도서관이 있는가? 누군가 죽을 때 자기 남긴 유산을 다 헌납을 해갖고 도서관을 투자를 해요. 그 일들을 제일 많이 하는 게 누구냐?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이 왜 그걸 하냐에 대해서는 여러 의견이 분분하지만 어쨌든 공익을 위한 사용들은 되게 칭찬해줘야 되죠. 뿐만 아니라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에 가면은 조그만한 애들 데리고 책을 가르치고 책에 대한 사용을 뭐 얘기해주고 청소하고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요. 그분들이 다 누구시냐? 은퇴하신, 옛날에 짱짱하시다가 은퇴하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은퇴한 후에 박스 주우러 다니시는 게 아니라 <laughs> 뭐 하세요? 거기에서 그 공공을 위해서 자기가 배웠던 이 경험들과 지식들을 나누기 위해서 도서관이라는 곳을 사용해서 아이들 다음 세대하고 소통을 하죠. 제가 이걸 보면서 야, 이거는 정말 굉장히 본받을 만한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 교회가 그런 곳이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우리가 헌금을 내는 이유도 물론 교회를 유지하기 위해서 헌금을 내기도 하지만 또 중요한 것은 살리기 위하고 나누기 위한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은퇴하면 뭐 하지? 사실 교회를 통해서 사회에 좋은 우리의 경험들을 다시 환원하는 게 저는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진정한 돈은 그 쓰임 중요하고요. 그 버는 것이 일단은 의롭게 벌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목적은 결론적으로는 살리는 돈이 돼야 된다라고 오늘 지혜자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이 말은 이 지혜와 어떤 관계가 있고 지혜의 말들은 도대체 무엇일까라고 했었을 때요. 우리 함께 우리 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시작! 의인의 머리에는,
의인의 머리에는 복이 임하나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예, 이 말을 잘 살펴보면 의인에는 머리부터 복이라는 거예요. 머리부터 복. 그 무슨 소리예요? 생각부터 복된 생각을 한다는 거죠. 하지만 악인은 어떻게 해요?
이 사람이 머리에 복된 생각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죠. 그런데 다른 게 하나가 지금 있는데 입에 독을 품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독을 뿜어내는 게 아니라 뭐라고 해요? 머금는다고 그랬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감춘다는 거예요. 자기의 입속에 독이 감춰져 있어요. 그 소리는 뭡니까? 겉으로는 번들을 하고 겉으로는 되게 좋은 얘기를 하지만 그 심중, 그 말 중에는 뼈가 있고 그 마음속에는 분명한 나쁜 의도들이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이러한 이 악인의 말은 한마디로 사람을 죽이는 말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7절을 보니까요. 악인의 이름이 썩게 된다. 왜냐하면 뱉었던 말들이 그런 말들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더 이어서 보니까 11절에도 똑같은 말이 나옵니다. 의인의 입에는 생명샘이다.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다. 똑같죠? 말하는 게 살리는 말이냐, 사람 죽이는 말이냐. 그러니까 지혜로운 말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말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불쌍히 여기고 살리는 말을 합니다. 좋은 말을 내뱉지요. 심지어는 싫은 말을 해도 그 싫은 말 끝에는 그 사람을 생각해줘서 살리기 원하는 말이 있어요. 그런데 반면에 악인의 생각은 하나님의 생각과 멀리 있는 생각이고 자기가 최고가 돼야 되는 생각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그 얘기가 아무리 달고 좋은 얘기라 할지라도 뭐예요? 입속에, 그의 마음속에 어떻게 해요? 사람을 깔고 뭉개고 죽이는 얘기들이 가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을 실제적으로 나타난 이 죽이는 말들이 도대체 무엇이냐, 살리는 말은 어떤 것이냐를 우리에게 표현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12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12절입니다. 시작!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느니라.
그럼 죽이는 말이 뭡니까? 말을 뱉어서 싸우게 하는 말들이에요. 분열케 하는 말들이에요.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혼란케 하는 말들이죠. 제가 이거는 더 이상 얘기 안 해도 여러분 겪어보셨죠? 어떤 사람의 말은 들으면 항상 기분이 나빠요. 그리고 그 말을 들으면 자꾸 사람이 미워지는 말. 우리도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그 소리는 뭐냐면 저도 가끔씩 그런 실수를 했는데요. 제 안에 해결나지 않는 감정이 있으면 저도 모르게 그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안 좋은 말들이 나와요. 그리고 솔직히 그 안에는 상처도 있고 그 안에는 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열등의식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의 이 파괴적인 분노일 수도 있고요. 그게 해결이 안 되니까 알게 모르게 담아서 나오죠. 그러니까 그것을 들으시는 분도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봤자 말이라는 것은 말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말에 담긴 마음이 쓰면 그 말을 듣는 사람도 써지기 마련이거든요. 다 터져요. 그래서 한마디를 하더라도 우리가 이 화목케 하는 말을 하느냐 아니면 다투는 말을 하느냐.
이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오늘 이와 같이 얘기를 합니다. 우리 함께 우리 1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3절 말씀입니다. 시작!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하여는 채찍이 있느니라.
여러분, 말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는 거는 옳지 못한 생각들이에요. 특별히 우리가 지혜가 없고 어리석을 때 자꾸 말로 뭘 해결하려고 해요. 말로. 때로는 그 말이 내가 해결하려고 하는 말이 더 상황을 악화시키거나 나쁘게 할 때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내가 아직 다 자유하지 못했을 때고 뿐만 아니라 아직 때가 되지 않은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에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설익은 말들 그리고 아직 해결나지 않는 말들이 있으면 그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그 말이 있고 또 지혜롭고 살리는 말이 될 수 있을까요? 말씀을 잘 읽어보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해요? 그 말은 하나님 앞에 먼저 드려야 되고요. 그리고 그 말은 내 마음속에서 익어가야 돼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요, 생각나는 대로 다 뱉으면 그것은 얻어맞는 채찍과 같은 말이 돼버려요. 그런데 기도하고 기다리고 또 뭔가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지를 묵상하면서 내뱉는 말은 똑같은 말을 해도 전혀 다른 결론을 내어서 사람들의 마음과 또 관계를 화목하고 화평하고 심지어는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사람을 제자리로 돌리게 하는 일을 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에 와서 경험한 바에 따르면 말은 늦게 할수록 좋아요. 예. 목사님 타이밍이란 게 있지 않습니까? 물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아, 이 타이밍에 이 얘기를 해야 돼. 그러면 좋은 게 뭐냐면요, 제 기분만 좋아요. <laughs> 그리고 제가 이때까지 경험을 해본 결과 말은 늦게 할수록 좋아요. 늦게 할수록. 물론 정말 막 이 사람이 뭐 죄로 막 긴급하게 엉망진창의 길로 간다거나 막 이럴 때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주시는 말들이 있어요. 그런 말은 뭐 즉각적으로 해야 되는데 사실 그거 인생에서 별로 얼마 안 되더라고요. 대부분의 말은 사실 기도보다 못해요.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게 사실 더 중요하죠. 그렇게 연그러진 이 기다림 말들은 나중에 분명한 이게 뭘까요? 열매를 거두게 돼 있다. 저는 이제 말씀 읽으면서 그런 묵상이 되더라고요. 자, 그러면 돈의 공의로운 돈, 살리는 말, 이거의 가장 그 지혜가 이 공의로운 말과 살리는 말을 주장하는데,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이 공의로운 말을 하고 살리는 말을 할까? 여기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우리의 삶 속에서 지혜로운 말과 지혜로운 돈을 가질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차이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17절 읽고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7절입니다. 시작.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오늘 말씀을 보면은 어떻게 합니까? 어떤 사람이 지혜의 말, 지혜의 재물을 사용하느냐? 하나님의 훈계를 듣는 자. 훈계라는 것은 뭡니까? 가르치는 말이죠. 가르치는 말들은 대부분 듣기 싫습니다. 그리고 그 훈계가 좀 더 심해지면 뭐예요? 얻어맞는 말이죠. 징계라고 하죠. 징계를 받아들여서 그것을 자기의 양약으로 쓰는 사람은 진짜 드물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의 진정한 지혜의 수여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지혜로 삶을 영위할 수 있다. 이렇게 삶 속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돈을 다시 한번 정의하세요. 그리고 말을 다시 한번 정의하세요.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지혜롭게 살리는 말, 살리는 돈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 붙들힘을 받는 지혜의 유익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예, 그렇게 사는 우리 삼일 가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